사월 칠일 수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한복을 주제로 한 다양한 체험과 전시로 이루어진 한복문화주간 행사가 오는 금요일부터 경주에서 열립니다. 경주문화재단 문화사업팀 여진희 주임과 자세한 내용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한복문화주간이 어떤 행사인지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한복문화주간은 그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재단법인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 한복진흥센터가 주관하는 사업입니다.
네.
어, 한복문화를 일상문화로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함으로써 전통 한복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진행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 년부터 한복문화 지역 거점 지원 사업과 함께 지역 중심으로 한복문화를 함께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지자체를 대상으로 한복문화 활성화 지원 사업을 추가 공모하였는데요.
네.
그때 경주가 선정이 되어서, 어, 이번에 해달 바람 그리고 별을 품은 신라 천년의 옷이라는 주제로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경주에서 한복문화주간이 열리게 된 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우선 경주에서는 처음으로 한복문화 주간이 열리게 되어서, 어, 어, 특별한데요. 그 한복문화 활성화 지원 사업은 지역이 중심이 되어 지역의 한복문화를 찾고 발견하고 발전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네.
경주는 한복문화 주간을 통해 신라복의 가치를 발견하고 재해석하거나 재생산하는 시도를 이번 한복문화 주간을 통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자세한 행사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크게 네 가지의 행사가 마련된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어, 한복문화 주간은 이제 경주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요. 경주와 더불어 전국에서 동일하게 사월 구일부터 십팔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음. 네.
경주는 서라벌 입다 신라복 체험 프로그램, 서라벌 보다 신라복 전시, 또 서라벌 걷다 신라복 패션쇼 영상 송출, 서라벌 담다 한복사진 어린이 그림 공모, 선정작 전시, 이렇게 네 가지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서라벌을 입고 보고 걷고 담는 이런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네, 맞습니다.
어, <laughs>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어, 우선은 이 서라벌 입다 신라복 체험 프로그램이라고 하셨는데 이건 어떻게 참여할 수 있습니까?
네, 우선 신라복 체험 프로그램의 가치가 중요한데요.
네.
그 신라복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의 신라복이 아니라 삼십 년 이상 한복업에 종사한 전통시장 장인들께서 신라복을 원형으로 한복 옷감을 활용해서 만든, 어, 신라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신라복은 경주 예술의 전당에 오시거나 황리단길 한복대여 업체를 방문하시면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런데 이 신라복과 한복의 차이점이 있습니까?
어, 신라복과 한복의 차이는 큰 의미로 한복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중에 신라복은 신라시대에 입었던 옷으로 저희 역사 속에 그 벽화나 아니면 그 문화재 속에 담겨져 있어서 정확하게 이 복식이라 말할 수는 없지만 거의 대부분 고증을 통해서 재현한 옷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렇군요.
네네.
어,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이제 서라벌 보다인데 이 서라벌 보다는 전시네요?
아, 네, 맞습니다. 예, 보는 거니까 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이번 전시 같은 경우에도 신라복이 주제입니다.
음.
어, 신라와 더불어 고구려도 있고 주변에 여러 나라들도 있었잖아요.
네네.
그 중에서 이번 전시는 고구려 사신도와 신라 행렬도에 그려진 고대 복식을 재현한 전시입니다.
네.
어, 실제적으로 재현한 복식이 전시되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전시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또 예, 과거와 현대 복식을 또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 서라벌 보다 전시는 우리가 어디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저희가 그 모든 행사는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진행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예술의 전당에 오시면 사 층, 어, 갤러리 스페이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그리고 서라벌 걷다, 그리고 서라벌 담다에 대해서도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서라벌 걷다 같은 경우에는 서라벌인 신라, 경주를 걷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네. 네.
신라복 패션쇼를 의미합니다.
네.
어, 코로나로 인해서 현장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음.
어, 신라복 패션쇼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송출할, 어, 예정입니다.
네.
저희 신라복 패션쇼에는 그 신라복 패션쇼에 입을 옷을 창의 아트 디자이너 일곱 분이 제작을 해주셨는데요.
음. 네.
신라복을 주제로, 어, 기존에 재현했던 그런 신라복이 아니라 현대적인 그런, 어, 감각을 가미시켜서 디자인 옷을 전문 모델이 있고 대릉원, 동궁과 월지, 월정교, 금장대 등에서 이제, 어, 패션쇼를 진행했고 그 패션쇼 했던 영상을 제가 담아서 송출할 예정입니다.
음. 네. 음. 네.
그리, 예, 그리고 저희가 특별하게 리틀 예인 무용단이라는 단체가 있는데요.
네.
그때 어린이들이 무용을 해요. 그래서 그 어린이들이 모델로 참여해서 신라복을 입고 아름다운 무용을 선보이는데 그 영상도 이제 저희가 송출드릴 예정이고요.
네. 음.
그리고 이 영상은 경주문화재단 유튜브 그리고 경주예술의 전당 전광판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서라벌 담다는 한복 공모 어, 전인데요. 이때 한복사진, 한복 어린이 공모전 두 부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이때 뽑힌 선정된, 어, 작품들을 한복문화주간 경주예술의 전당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런 멋진 패션쇼를 우리가 직접 가서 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이 한복 주간 행사에 참여하려면 뭐 우리가 따로 신청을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한데요.
네. <laughs> 어, 한복문화 주간은 저희가 따로 신청 없이 경주예술의 전당이나 황리단길 방문하시면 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끝으로 한복 문화주간 행사와 관련해서 뭐 바람이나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죠.
네, 어, 한복문화 주간이라는 게 이제 정해진 의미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복은 과거에 이제 유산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한복은 현재 저희 일상에서도 계속 입고 있고 다른 형태로 계속 변화되고 있는 살아있는 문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복문화, 어, 주간 동안에는 어, 한복의 가치를 느끼고 한복을 즐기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한복문화 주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한복 지킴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당신은 한복이 제일 잘 어울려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한복 주간 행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번에 경주시 경주문화재단에서 서라벌 입다, 서라벌 보다, 서라벌 걷다, 서라벌 담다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금요일부터 진행되니까 많은 시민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경주문화재단 문화사업팀 여진희 주임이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